치, 망할 할망구, 이건 먹혔겠지? 야, 유스타스, 이걸로 두 번째다. 뭐야? 내가 공격한 다음에 요란하게 공격해서는 승자처럼 우쭐대는데, 야, 내가 니놈의 들러리인 줄 알아? 쪼잔하게 왜 이래? 시답잖은 소리는 집어치워. 좋아, 그러면 다음엔 네가 먼저 공격해. 크게 한 방 먹여야 된다. 마무리는 내가 할 테니까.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명령하지 마! 내 비기야말로 할망구를 쓰러뜨릴 카드니까. 그러셔. 그렇다면 소다하면 하마냐 코끼리냐? 닥쳐! 그걸 내가 왜 너한테 알려주냐? 내 공격이 마음에 든 모양인데. 이 자식! 그딴 걸로 우쭐대지 마라! 이건 진지하게 하는 말인데 다음 라운드에선 내 체력은 고갈될 거다. 이번엔 반드시 끝내야 해. 실수하면 절대 안 돼. 그러니까 넌 이번에 방금 나한테 명령하지 말라고 했잖아! 그럼 에너스 시저! 아직 안 돼. 더 깊은 곳까지. 펑크쳐 빌레! 유스타스, 지금이야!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을 거냐? 나한테 명령하지 말라니까! 댐드 펑크! 네 녀석들의 시대는 끝났다! 할망구, 당신의 아군도 여기서 끝이다! 시끄러우니까 입 닥치지 못해! 수명을 내놓으라고, 노예가 되라고. 웃기지도 않는군. 다 죽어가는 할망구의 염불을 듣고 벌벌 떨면서 목숨을 내놓을 것 같아! 릴루, 너의 마지막 단말마의 비명은 귀에 거슬리고 듣기 싫을 거다. 그러니까 캄! 이바로 사랑한다. 내 은인이라면 이렇게 했을 거다. 거참 더럽게 끈질긴 황제로군. 그럼 기꺼이 도와주지. 지옥으로 가는 길을! 사일런트.
사일런트, 너로 인해 발생하는 소리는 전부 사라지게 하는 수술이다. 네 소린 하나도 안 들려. 제이스 댐드 펑크!